제사십구 화 대천마가의 마교 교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사십구 화 대천마가의 마교 교주. 일부, 이원, 십삼 전의 수장들, 즉 마교 본천의 요인들은 모두 한 자리에 모였다. 바로 지엄한 교주의 천마령으로 내려진 모임이었다. 사실 이원은 마교 장로원과 원로원을 지칭하는 것이었으며 마교 장로는 언제나 대장로 포함 열두 명이었다. 그리고 원로원은 유명무실하였는데 십이 전의 수장들이 바로 원로원의 원로들이었기 때문이었다. 평소에는 원로의 신분으로 지내다가 전시나 유사시에는 십이 전, 즉 절대 십이가의 가주들은 가주로 유사시의 직임을 대신하고 있었으니 지금 마교 십삼 구역에 있는 마교 본천에 마교의 최고 순회들이 하나둘 입청하였고 십이 지천이라는 원로회 내전에는 총 스물여섯 명이 자리하고 있었다. 커다란 흑단목 원탁에 각각 자리하고 있었으며 사람들은 좌우 두세 사람씩 담소하였다. 이때 제일 늦게 내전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초로 문사와도 같이 생긴 사람인데 매우 호리호리한 인물로 그의 신형으로 보아 마교의 음유마공을 연공한 인물로 판단되었는데 그의 두 눈은 약간 붉은 빛을 내었으며 그의 피부는 매우 하얀색 피부로 티 하나 없는 모습이었다.
음, 이상하군. 언제나 지각이라는 것을 모르는 환마현인가의 가주 현석중이 오늘은 웬일로 일각이나 지각하다니.
지금 들어와 자리한 이가 바로 환마현인가의 가주입니까?
그렇소, 부제도.
그렇다면 구마문이 있는 마교 십이 구역을 다스리는 인물이군요.
물론이요.
환마현인가 가주를 보며 대화를 나누는 두 인물은 바로 도마적천가의 가주 적승현이었으며 또한 유성문이었다. 이들도 지금 거대한 원탁에 자리한 인물이었다.
자, 드디어 마교의 절대 십이 기둥의 가주들께서 모두 들어왔으니 회의를 바로 시작하겠어.
지금 말한 인물은 두 눈이 부리부리하고 긴 머리카락은 모두 은색의 백발로 그는 매우 나이 많은 노인으로 보였으며 그의 얼굴은 신성과도 같은 인물로 보였는데 이가 바로 신강 마교 본천의 장로원 수장 허인백 대장로였다. 그의 벼로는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는 백발수라였으니 그의 은빛 머리칼은 단 한 올의 머리칼도 흑색은 전혀 없었다.
지금 거대한 흑단목 흑탁에 앉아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은 강호 무림사에 굉장한 명성이 있는 마인으로 기록된 인물들이었으니 이들 중에 단 두세 명이 한 번에 강호를 주유한다면 동네 아이가 울다가도 이들의 악명에 울음을 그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이요. 웬만한 강호 무림의 일류 고수라 해도 오줌을 지릴 지경이리라. 그만큼 마교 최고회의는 결코 가벼운 자리가 아니었다.
대장로, 도대체 무슨 일이기에 우리 보고 오라가라 하는 것이오? 아무리 천마령이라도 전시가 아니면 이런 일은 없을 것인데 말이오.
나선 이는 바로 괴마역성가의 가주 형무진이었다.
으흐후후. 급하기로 도마작 청가의 가주와 같으신 혁가주께서 물었군요. 으흐후후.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리다. 그러니 급할 필요가 없소이다.
흠, 노인네 티를 내기는 나보다 기껏 나이가 열 살 많은데 생색은?
혁성가 가주 형무진은 매우 불쾌한 표정을 지었다. 역시 이 시대 최고 마인들이 모인 마교의 최고회의란 말인가.
우리가 다 같이 모인 것이 얼마만인가요? 벌써 오 년이 넘는 시간이었어. 천하는 우리 마교주님을 중심으로 천하태평의 성대를 열었기 때문에 가주들께서 친히 이곳 본천으로 모일 일이 없지 않았겠소이까?
아, 대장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얼굴에 검상이 있는 자가 그 얼굴을 실룩거리며 이야기했다.
흐흐흐흐. 혼마신마가의 가주께서는 참으시지요. 대장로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봅시다. 매우 중요한 일로 우리를 부른 것 같으니 말이요.
저놈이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었군. 요마마마가 마신기 내 놈은 오 년이나 지금이나 나의 말에 딴지를 건단 말이지.
혼마신마가의 가주 신지승은 가자미 눈을 하며 요마마마가의 가주 마신기를 노려보았고,
두 분은 참으시오. 어제 이대마가의 가주분들 그리고 여기 있는 진마부의 부조와 함께 마도천역을 다녀와 교주를 뵈었어.
대장로의 말에 수군거리던 내전은 일순간에 조용해졌다. 그리고 모두 하나 같이 대장로 백발수라 허인백 그의 입에 집중한다.
이제야 조금 조용하군. 큼, 휴.
대장로 허인백은 내전의 천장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뒷짐을 지고 천천히 탁자 주변을 돌며 말한다.
어제 척살하려는 일단의 무리가 교주를 습격하였어. 감히 마두천역을 오른 반두의 무리가 있을 수가.
허인백의 말에 가주들과 장로원의 무리는 한동안 수군거렸으며 한동안 이러한 소리가 다시 잠잠해질 때까지 허인백은 주변을 배회한다.
그런데 말이요, 여기 진마부의 부주께서 이번 일을 이대로 넘어가지 않을 것이요. 어제 교주께서는 우라와 같은 노를 발하셨고 마교 내 불순한 무리를 이번 기회에 발본색원하라는 명을 쓰셨어. 모든 가주와 장로원의 장로들은 잘 들으시오. 지금부터는 천마현령을 발호하겠어.
이런.
헉!
좌중에 앉은 자들은 하나같이 낮은 신음을 내었다. 도대체 천마현령이라는 것이 무언지. 대장로 허인백은 거대한 회의 탁자에 앉은 무리를 매의 눈이 되어 좌에서 우로 쓸어본다. 그는 어제 사달이 났던 것에 무슨 단서를 찾는 눈빛이었다.
이 천마현령은 교주를 해하려던 무리를 죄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잡아들일 것이오. 이대마가에서 각각 삼십 인이 나올 것이며 그들은 모두 마교 무공서열 빼기 안에 드는 인물들이요. 그리고 여기 진마부의 부주께서 임시 현령주가 되어서 사안을 진두지휘하게 되오. 이들의 권한은 곧 천마령이요.
아... 대장로 허인백의 말로 사람들은 가슴에서 진동이 밀려왔다. 과거 천마현령은 마교 내에서 단 세 차례 발동되었고 그것은 혈마 일, 이 차 바로 때 천마와 당대 마교 대종사가 발동하였다. 혈마와 연루된 마교 삼백여 가문이 이때 금영맥이 단절되었다. 또한 정마대전으로 십만대산의 본산을 내어주고 이곳 신강성으로 쫓겨났던 시절도 천마현령이 발동되었는데 역시 천마현령은 마교의 중대한 존폐 위기 속에 교주의 권한으로 발동되는 것인가.
대장로,
말씀하시오. 철마봉신가의 가주.
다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절대 십이가에서 사람을 내놓아야 합니까?
그래서 말인데 교주께서는 각각 절대 십이가에서 가주를 제외하고 가장 강한 무인 열 명씩 차출하라 하셨어. 어. 그리고 장로원과 이대마가 절대 십이가, 사천마가, 백만 마교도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당분간 현령주가 생사여탈권을 가지게 되오. 하지만 대천마가는 이에 제외된다오.
허인백의 은빛 백발이 내전에서 더욱 은빛을 발하고 있었으며 그의 두 눈은 강력한 혈광이 뿜어져 나왔다.
아시겠어.
십이 지천에 모인 인물들을 모두 백발수라의 말을 들으며 얼굴에 큰 긴장을 하였고 그들은 하나같이 비장한 외침을 한다.
쾅!
천마혼세, 성화제천.
천마의 혼이 세상에 가득하여 마교의 성화가 모든 하늘을 덮는다. 스물다섯 명의 절대마인들이 하나같이 외쳤고 백발수라 허인백은 얼굴에 짙은 미소가 가득했다.
어떤 개놈이 교주의 옥체에 해를 끼쳤는지 반드시 잡아 육실할 형으로 삼족을 멸하고 오체분시한 육체를 마교영견에게 던져주어 영혼까지 파수어 먹게 하겠다. 부드들.
이봐, 코올리게 북해곰.
어라.
허인백의 귀에 세미한 전음이 들렸다.
내 목소리 기억하는가?
허인백은 본인의 귀를 새끼손가락으로 후비며 자신에게 들리는 세미한 소리를 잘 못 들었는지 혹시 환청을 들은 것인지 생각하며 그는 머리를 좌우로 흔들었다.
여전하군. 교주가 소교주 시절 천인대전을 치르기 위하여 곤륜산맥을 헤매다가 금곡에 잘 못 들어와 나와 만나지 않았나.
허인백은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이런, 내가 최근에 기가 쇠하여 힘이 떨어져 노인성 기력 상실이라는 병이 들었다고 마이에게 들었는데 이런 환청이라니. 내가 성화에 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가?
이봐, 칠십여 년 전 처음 볼 때도 얼빵한 표정이었지. 여전하군. 하지만 칠십여 년 전에도 얼빵한 모습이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마교에서 꽤 높은 지위와 멋진 별호를 가지고 있군. 안 그런가? 백발수라 허인백.
어? 누구?
허인백은 과거 일이 주마등처럼 떠올랐다. 그는 지금의 죽은 마교교주 열화극천 류중천이 마교의 소교주가 되어 천인대전을 치르기 위해 강호행을 나섰을 때 옆에서 길라잡이로 동행했던 인물이었다. 마교의 천인대전은 마교의 교주가 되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요 마교의 천년 전통이었다. 허인백은 과거 소교주를 인도하며 곤륜파의 곤륜검을 상대하러 곤륜산맥을 찾았다가 길을 잃어서 십팔 일 동안 곤륜산맥을 헤매고 있다가 아주 우연히 성문의 출신 도관인 금곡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곳에서 유성문을 만난 과거 일이 있었는데
자네는 여전히 눈이 붉은색인가? 아직 세속의 권력이 찌든 얼굴이군. 그렇게 해서는 진정한 탈마가 아니라고 이야기했을 것인데.
응, 그분이다. 대공, 바로 묵룡대공이 아닌가? 아니, 이분이 아직도 정정하신가? 목소리가.
허인백은 경악에 가까운 얼굴을 하며 홀로 생각하였고
쓸데없는 생각 마시고 도마적 청가의 가주 옆에 있는 나를 보시게.
성문의 전음으로 그는 도마적천가 가주 옆에서 미소를 짓고 있는 젊은 친구를 보았다. 그리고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눈으로 노려봤으며 이내 자신의 우수를 들어 눈을 쓸어본 후 눈을 여러 번 껌벅인다. 다른 사람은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자기 눈을 아픈 듯 여러 번 껌벅이는 대장로를 보았으니
저 대장로님. 아니, 이 노인네가 무엇을 보았기로서니.
옆으로 다가온 인물은 바로 진마부주 지옥사자 장무혁이었다. 그의 벼로와도 같이 그를 만나 적은 반드시 죽게 된다는 악명을 가진 강호무정을 철저하게 실천하는 인물이었는데
이보게, 지옥사자, 내가 죽을 날이 되었나 보네. 나의 눈에 헛것이 보이니 말이야.
대장로님.
대장로의 혼잣말처럼 하는 푸념으로 장중에 있는 자들은 매우 숙연했다.
이봐 코 올리게. 자꾸 주책 없는 소리 말고 빨리 회의를 마무리하게. 내가 오늘 그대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할 것이야.
어라, 진마부주. 나의 볼을 꼬집어 보게. 아무래도 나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으.
허허허.
어서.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에이!
아,
진마부주는 대장로 밑에서 고된 업무로 고통이 연속된 삶을 살았는데 지금 그 화풀이를 하는 것인 양 대장로 허인백의 얼굴 수염을 잡아뽑았다.
어, 이런 고통이라니. 진마부주, 내가 오늘은 매우 바쁘니 내일 나와 따로 시간 내어보고.
뭐야, 혈사령이 되어 좋아했건만. 이거 내가 대장로 때문에 살 수가 없어.
마교의 형을 담당하는 지옥사자 장무혁은 오직 두 사람에게만 공포를 느끼는 인물인데 한 인물은 마교 교주였고 다른 인물은 바로 대장로 허인백이었다. 그의 백발만 보아도 경기를 일으켰으니 그가 평소 얼마나 두 인물의 피곤을 느끼고 있었겠는가. 아무튼 장무혁은 매우 인상을 쓰며
오늘 십이지천 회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세부사항은 여기 있는 진마부주, 아니 혈사령이 모든 것을 안내할 것이오. 이상.
저벅, 저벅, 저벅.
대장로 허인백은 천천히 걸어가 도마적천가의 가주에게로 향했다.
큰 적천가 가주는 별내모양 하시는가?
허인백의 인사로 도마적천가의 가주 적승현은 벌떡 일어나 대장로에게 허리를 숙여 폭언하였다.
적천가의 십사 대 가주 적승현이 대장노님을 뵙습니다. 이 년 만에 독대입니다. 저는 삶을 무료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장노께서 제게 볼 일이
코올리게는 저 가주에게 나를 모른 척하고 따로 대화할 시간을 갖자.
유성문의 전음이었다. 허인백은 조금 놀란 얼굴을 하였지만 역시 강호 무림에 오랜 세월 권력을 누려왔던 노마인가.
저가주, 옆에 계신 분이 너무 잘생겼어. 나에게 소개 좀 해주지 않을 건가?
허, 이 여우 노인네가 무슨 꿍꿍이로. 하긴 부제독은 정말 불세출의 미남이지.
적승현은 조금 떨뜨름한 얼굴로.
대장노님은 그렇지 않아도 교주님을 위해 이분을 소개하려 했습니다.
이분, 혹시 자네도 이분을 알고 있었나?
아니, 대장노님, 혹시 옆에 있는 이분을 알고 있었습니까?
성문은 한눈을 지그시 감고 신호를 보냈고
아니야. 너무 잘생긴 분이 꿈에서 본 것과 같아서 되묻는 것이네.
허허, 이 분이 오늘 이상하시네. 평소와 같지 않으시고.
자네는 무엇하는가? 어서 소개하시게.
알겠습니다, 대장노님. 이 분은 응천부에서 온 분으로 높은 관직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라, 관직? 어찌 묵룡대공께서 관직을?
허허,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응천부 친군도위부 부제독 유성문이라고 합니다.
아, 유성문이시라고요. 이름이 멋집니다. 그런데 진군도위부 부제독이요?
네, 대장노님. 이분은 나이에 맞지 않게 매우 높은 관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청해성에서 마교와 관련된 일을 공무로 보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교주님과 깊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허, 교주님과
그렇습니다, 대장노님. 귀 좀 가까이.
자네는 전음으로 하면 될 것을.
아닙니다. 저희를 주목하고 있는 가주나 장로들이 있어서 여기 있는 자들은 언제나 우리의 전음을 마음만 먹는다면.
허허, 알겠네. 그래, 무엇을 이야기하려는 것인가?
대장로 허인백은 쓴 미소를 짓고 귀를 적승현에게로 가져간다.
대장노님, 마문밀기가 강호 무림에 나타났습니다.
허,
놀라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부제도께서 마문밀기의 흔적을 추적 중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여기 부제도께서 마문밀기를 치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
그렇지요. 놀라운 사실이지요. 마문밀기가 나타난 것도 놀라운데 이를 치유할 수 있다니 세 번 꼬꾸라져 죽어 다시 부활한다고 해도 믿을 수 없는 일이지요. 하지만 응천부 고위 관료가 우리 마교를 상대로 사기를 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네는 왜 교주님과 연관이 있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이 마이전의 전주, 마의 홍대에게 증상을 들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나와 매우 막역한 친구입니다. 그런데 교주님의 증상이 과거 혈마.
그만 알겠네. 이 분을 교주께 데리고 가야겠어. 교주님의 증상이 혹 그것과 연관이 없다 손치더라도 교주의 치료에 도움이 된다면.
알겠습니다.
허인백과 적승현은 한동안 귓속말로 대화했으며
자, 저가주는 저기 있는 진마부주의 설명과 안내를 받고 따르게. 나는 이분과 여러 대화를 할 것이니 말이야.
알겠습니다. 대장노님, 부디 교주께 좋은 결과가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번 일은 나와 교주께서 반드시 기억하실 것이야.
뭐, 저희 적천가는 영원한 대장노님의 종입니다. 딸랑, 딸랑.
그만하게. 우리 둘이 있을 때나 농을 하는 것이지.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도마적천가의 가주 적승현은 매우 다혈질의 인물로 소문이 나 있었지만 자신보다 높은 신분을 가진 이에게는 언제나 지극한 아부 근성도 함께 있었다. 그는 대장로 허인백에게 허리를 약간 숙인 후에 진마부주가 안내하는 곳으로 걸어갔다.
자, 묵룡대공, 저와 함께 가시지요.
백발수라 허인백은 전음을 하였고 성문은 짙은 미소를 지으며 일어나 허인백이 걸어가는 곳으로 따라간다. 허허, 도대체가 허인백이 말하는 묵명대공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민지원의 매거진에서 연재되었던 영웅불사지체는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부터 이 년이 넘도록 연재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웅불사지체 시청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이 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